네, 칠십칠 회 조선일보 신인음악회 참석, 참석하시게 되셨는데 참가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.
음. 어, 졸업하고 먼저 이런 제 곡을 쓰고 난 뒤에 원래 소리 확인하는 작업이 작곡가한테 정말 중요한 일인데 이렇게 바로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기회를 얻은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이런 게 또 찾아올지 모르겠지만 찾아온 기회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어떻게 작곡을 전공하시게 되셨나요?
아, 저는 원래 어렸을 때 발레를 했었는데요. 발레를 하다 보니까 선생님이 이, 이쪽에서는 이런 음악이 이렇기 때문에 이런 행동을 해야 되고 몸짓을 표현해야 된다고 하셨을 때 왜 그래야 되는지 저는 다르게 표현하고 싶은데 그럼 제가, 제가, 제가 춤추고 싶은, 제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음악을 만들고 싶어서 작곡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
네, 이번에 작곡하신 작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이번 작곡은요. 음, 제가 원래 쓰던 곡보다 되게 차분하고 깔끔한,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곡이고요. 어, 소프라노가 처음에 크게 세 개로 나눠지는데요. 첫 번째는 소프라노가 이렇게 끌고 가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. 두 번째에서는 낙엽이 바-, 바람 소리에, 바람 소리가 깔리면 플루트하고 소프라노가 막 이렇게 낙엽 지저귀듯이 이렇게 하는 곡이고, 세 번째에서는 막 모듈 리듬이라고요. 각자 악기마다 정해진 다른 박자 리듬이 있는데 그게 돌아가면서 나중에 톱니바퀴가 만나듯이 나중에 만나게 되어 있어요. 그럼 그 지점이 되면 되게 희열이 오거든요. 그게 아프리카 리듬인데요. 그걸 표현하고자 했습니다.
어, 그 이번에 음악 전공하시면서 감사하신 분들, 네, 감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어, 어, 먼저 제가 음악 재능이 조금이라도 가지고 태어날 수 있게 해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저 사 년 동안 가르쳐주신 김지향 선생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이런 조선일보 음악회에 할 수 있게 추천서를 써주신 학과장 교수님, 백수훈 교수님께 감사드립니다.